제가 외국의 선진국을 갔을 때 들은 얘기인데 어떤 건물이나 이런 걸 지었을 때 뭐 하나를 지었다, 어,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과연 이 건물이 그 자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느냐, 그걸 먼저 생각한다고 그럽니다. 그렇지 않으면 정말 애물단지가 되고 또 재원이 끊어지면 정말 그거는 더 골치 아픈 일이 되기 때문에 과연 그런 문화 예술의 전당을 만들었을 때 그것이 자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으며 그걸 중심으로 해서 뭐 전국에 우리 광주 전남뿐 아니라 많은 분들이 거기 와서 예술 활동도 하고 관람도 하고 이렇게 해야만 정말 그 문화 수도로 발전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문화 발전을 위해서 어 지금 머릿속에 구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문화 특구입니다. 그래서 그 특구에서는 정말 뭐 한국 세계인들이 와서 뭐든지 한번 그 자유롭게 어떤 구속도 받지 않고 한번 그 창작, 창의적인 생각을 한번 구현해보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그 특구를 만들면 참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, 앞으로 문화 정책에, 예술 정책에 있어서 어, 그 현장에서 뛰시는 분들이 정말 갖고 계신 그 문제점이나 원하시는 바를 꼭 그 담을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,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저 피아노라도 한 곡, 피아노를 치시는 모습을 인터넷에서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. 피아노라도 혹시 악보 안 갖고 있어요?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박수를 쳐주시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예, 예.
그랬습니다.
예.
아유, 그 사이에 이렇게 멋있는 그림.
예, 무엇을 박근혜 화백님 그리신 작품은 무엇을 우리 대표님한테 기념으로 전달하기로 하고 우리
안녕하세요. 예, 예, 예. 아프구나.